입춘을 지나 겨울도 막바지를 향하고 있는 요즘 겨울 동안 쪘던 군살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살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보정 속옷이 있습니다. 일 대일 상담을 통한 맞춤 속옷은 물론이고요. 출산 후에 늘어났던 뱃살을 감춰줄 보정 속옷도 있고 남성용 속옷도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숨겨진 S라인을 살려줄 보정 속옷의 모든 것, 브이제이 특공대가 소개해드립니다.
두터운 외투 속에 꽁꽁 숨겨뒀던 살들. 그러나 이제부터 긴장하시라. 조금 있으면 봄처녀가 찾아온다.
라인이 너무 예쁘다.
허리도 들어가고.
라인이.
이것만 입으면 누구나 volume up, 자신감 up. 보정 속옷의 모든 것을 지금부터 만나보자. 축 처지는 가슴과 튀어나오는 뱃살 고민은 여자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동안 여성들의 전유물로 여겨진 보정 속옷.
남성용 보정 속옷입니다. 보통 여성 보정 속옷이 있는 걸로 따로 알고 계신데 남자들도 요즘 보정 속옷을 많이 입고 있는 추세입니다.
여자 보정 속옷 못지않게 다양한 종류를 자랑하는 남자 보정 속옷들.
상의 같은 경우는 티 종류라든가 니퍼, 그 다음에 나시 제품들이 이제 주를 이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의 제품 같은 경우는 거들이라든가 팬티 그런 종류가 지금 제품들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몸매에 신경 쓰는 남성들이 늘면서 남자 보정 속옷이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다는데 이십 대 젊은 남성부터 육십 대 남성에 이르기까지 연령대도 다양하다고.
작년 대비해서 매출은 올해 같은 경우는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신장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때 보정 속옷 사무실로 직접 찾아온 한 남성분. 새로 나온 보정 속옷에서 눈을 떼지 못하시는데
입어보니까 착용감 좋고 산에 다닐 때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다시 또 <laughs> 구입하러 왔어요.
아들이 선물해준 보정 속옷을 입고 난 뒤 그 매력에 푹 빠져 있다는데 일상생활뿐 아니라 운동을 할 때도 자주 입으신다고.
안 그래도 이거 입고 이 산에 갔더니 동료들이 되게 좋아하더만. 우리 나이에 가슴 내려오잖아요. <laughs> 운동 열심히 안 한 다음에 육십 대 중반들 다니. 근데 이거 입으니까 가슴이 그냥 젊었을 때같이 탁 올라가더라고요. 한번 벗어볼까요?
보정 속옷을 입고 난 뒤에는 몸매에 대한 자신감까지 생기셨다고.
어, 몸 좋으신데요, 지금?
아, 그 이거 입어서 더 그렇다니까는. 아, 육십 중반 나이에 뭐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습니까? <laughs>
그동안 인격이라고 불리던 볼록 튀어나온 뱃살이 한 번에 쏙! 이제 남자들에게도 마법의 속옷이 생겼다. 남녀노소 구분 없이 불어닥친 몸짱 열풍은 이십 대 젊은 층도 보정 속옷에 관심을 갖게 만들었다.
요즘 워낙 이제 남자들도 몸이나 이제 미에 많이 신경 쓰는 시절, 시대잖아요. 그래서 좀 어, 이번 기회에 저도 이제 좀 몸을 좀 더 다듬어 볼까 하고. 어.
다양한 제품들이 선보이고 있는 남성 보정 속옷.
당장 외출해도 좋을 만큼 겉옷처럼 입을 수 있는 보정 속옷도 있단다.
앞으로 운동하거나 뭐 밖에 돌아다닐 때나 아주 자신감 있게 어, 당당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